도메인, 이 단어를 처음 들었을 때 사실 새로 만들어진 인터넷 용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영어를 접할 때 가끔 등장합니다. 한번 인터넷 용어라고 머리에 박혀버리니까 이 단어가 영어에서 나오기만 하면 괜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사실은 그냥 평범한 영어 단어일 뿐인데요. 그런 게 있습니다. 한국어로 먼저 접해버리고 그것이 깊이 박혀버리니까 영어에서 잘 못 쓰거나 괜히 의미가 헷갈려버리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단어 중에 도메인이라는 단어를 한번 제대로 확인을 해서 영어에서 등장을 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컴퓨터나 인터넷 때문에 사실 굉장히 유명해진 단어들이 있습니다. 포털, 구글링, 커서 뭐 많죠. 그런데 그 중에서 여간 이해가 안 가는 단어가 제 개인적으로는 도메인이었습니다. 오늘 이 도메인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도메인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한 시기는 대략 17세기입니다. 이때 유럽은 중앙 집권적 전제정치를 통해서 왕권이 굉장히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지방 영주들에게 땅을 하사하거나 원래 가지고 있던 땅의 영역을 확실히 해주고 새로 확장된 영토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이때 이 영역을 도메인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로 영역을 확대해 갔죠. 그래서 그 당시 문서들을 보면 이 도메인이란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원래 도메인이란 뜻은 영역이거든요. 도메인의 어근은 dom입니다. Dom은 원래 댐에서 왔습니다. 기본 개념은 집입니다. 영역과 내 집. 어느 정도 이해 연결은 되시죠? 자, 여기서 형제 단어들을 보여드리면 좀 더 도메인이 확실해지실 것입니다. 마돈나, 마담, domestic, domain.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잘 알만한 형제 단어들입니다. 우선 don이나 dom은 모두 댐에서 왔고요. 그러면 그 기본 개념은 집이겠죠. 우리도 지금은 이런 말을 잘 안 씁니다만은 저희 아버지 세대만 해도 아내 부인을 집사람이라는 말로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같은 맥락입니다. 예전에는 이 다나라는 뜻은 집에 있는 사람, 밖에 나오지 않는 사람. 예전에는 젊은 여자가 밖에 나와서 다니기에는 사회적으로 참 조건이 너무 안 좋았죠. 그래서 집에 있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다나를 씁니다. 다나라는 여자 이름도 있죠. 숙녀라는 이쁜 뜻도 있지만 사실은 좀 서글픈 뜻이네요. 자, 어쨌든 다나는 레이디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마다나라고 하면 my lady가 되는 것이죠. 다음을 볼까요? 마담, 이것도 유사합니다. My dame이 되겠죠. 다나가 결혼 안 한 여자라면 dame은 처음에는 집에 있는 결혼한 여자를 지칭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domestic도 한번 보죠. 여기서 dom도 집이니까 영역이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가 공항에서 international 하면 나라와 나라를 inter, 연결하는 것이고 domestic line 이라고 하면 우리 영역 안에서 항공 라인이니까 국내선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dom과 돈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느낌 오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완전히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도메인을 해보죠. 여기서 AIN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냥 접미사인데 불어에서 온 것들이 대부분 이렇게 AIN이 많이 붙는다 라는 정도만 오늘 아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도메인은 그냥 영역입니다. 그러면 인터넷이 들어오면서 왜 도메인이라는 단어를 썼을까요? 혹시 이 인터넷을 개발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옛날 그 절대 왕정의 왕처럼 생각을 해서 인터넷 공간상의 영역을 자기가 하사하듯이 도메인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지 않았을까요? 뭐 자기 기분이니까 자기가 개발했으면 자기가 왕이겠죠. 자, 예문을 한번 볼까요? It's out of domain. 그건 내 영역이 아니야. 그건 내 전문 분야가 아니야. 이런 뜻이 됩니다. This information has been open to the public domain. 이 정보는 일반인들에게 다 공개됐는데 뭐. 이런 뜻이 되겠죠. I'm thinking a new domain name. 이것은 요사이 많이 쓸 수 있겠네요. 새로운 인터넷 도메인 이름을 생각하고 있는 중이죠. 여러분, 이제 도메인이란 단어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와닿으시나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